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동형입니다. 자, 확진자 수를 보니까 어, 확진자 수가 이만, 이월 이일 날 이만이 넘었고요. 삼만, 그리고 사만 구천, 거의 이제 오만을 넘어갈 것 같고, 앞으로 이제 뉴스를 보니까 십오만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제가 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진단키트 관련주는 역시 계속해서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휴마시스 대장주 역할을 처음 하면서 상한가로 이렇게 강하게 올렸는데, 자, 그리고 난 뒤에 거래가 좀 죽어가면서 좀 많이 빠뜨리긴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이제 강한 그 다음으로 한번 지지해 줄 만한 자리인데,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이제 여기까지 빠진다 한들, 자, 여기서 한번 어, 놀다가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전에 뭐죠? 그 옴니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 알 수 없는 건데, 어, 지금 분위기상 이슈가 살아있는 이상은 여기서 한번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보고, 일단 이 자리를 한번, 어, 이 가격대, 이 돌파의 가격대 자리, 이 자리를 중요하게 한번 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고점 대비해서 무려 이제 삼십칠 퍼센트 꼭지 꼭지까지 삼십칠 퍼센트 뺐다가 지금 여기 버티고 있는 형상입니다. 아래, 아래 꼬리 주면서요. 분봉 한번 보면은 네, 마찬가지죠. 계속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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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다가, 어, 첫 번째 한번 여기 꿀떡꿀떡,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누르고 난 뒤에, 자, 여기 이제 강한 매물대가 이렇게 지금 현재 형성되어 있는 요런 그 분위기예요. 네, 여기서 조금 이제 하락이 이제 완화되면서 옆으로 이제 뉘어졌습니다. 이제 가격이 이제 여기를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월요일이나 뭐 내일이나 모레, 자, 여기를 이렇게 한번 또 찍고 이렇게 한번 돌파가 나온다면, 어, 뭐 매매하기 참 좋은, 어, 그런 그 모양새가 좀 나오지 않을까. 한 요 정도까지. 네, 여기까지 이제 좀 열려 있는 구간이잖아요. 음, 만약에 이제 저라면은 여기를 이제 돌파할 때를 좀 한번 매매해 볼 생각이고, 만약에 여기서, 여기서 쭉 눌러서 다시 이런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리면서 뭔가 시도를 하는 흐름들이 나온다면 이런 것도 한번 지켜보면서, 어, 매매를 해볼까 합니다. 어, 계속 흘러내린다면, 흘러내린다면 다음 그 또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는 요런 그 또 흐름에서 또 지켜봐야 되겠죠. 단기적으로 강하게 한번 치솟을 수 있는, 어, 자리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 종목 더 보겠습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 이 종목도, 어, 뭐 이렇게 쿠팡이나 이런 데 검색하면은 그 진단키트 해가지고 굉장히 좀 많이 나오죠. 어, 가장 그 강한 매물대였던 자리가 육만 천구백 원, 뭐 육만 한 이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강하게 상승, 상한가를 치고 난 뒤에 이 상한가 시초가까지 이제 이탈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상당히 약하다 혹은 많이 눌렀다, 양면의 칼, 어, 양면의 어떤 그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낙폭 과대라고 보는 분도 계시고, 혹은 이제 이거는 좀 너무 약하다라고 보시는 분도 있을 거고, 지금 현재 고점 대비해서 이 점 이삼 퍼센트가 지금 빠졌는데, 여기 이제 매물대 자리를 이제 거의 지금 터치하러 내려온 상태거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보이는 자리가 대략 이제 요런 자리긴 한데, 아, 이거는 이제 지금 현재 이 자리가 지금 이탈이 나오고 난 뒤에 지금 현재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진 상태거든요. 좀 더 이제 좀 휘청휘청 여기서 잡아주든지 어쨌든 좀 더 이제 흐를 가능성은 지금으로서 좀 높아 보입니다. 오 분봉을 한번 보면은, 자, 제가 중요한 그 가격에 중요한 자리를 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놨어요. 마찬가지 지금 아까 휴마시스처럼 육만 칠천구백 원 자리가, 어, 한번 이렇게 지지를 좀 해줬고, 밑에서는 지금 저항의, 어, 그런 자리를 잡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줄줄줄줄 마지막까지 흘러내리는 흐름이 나옵니다. 뭐 내일자 다시 이제 좀 살려주면서 다시 이 자리를 좀 치는 흐름, 거래가 좀 다시 좀 실리면서 좀 그 윗꼬리라도 강하게 좀 치고 이런 흐름들이 나온다면은, 어, 윗방향 돌려질 시에는 이 자리도 다음 고점까지 구 퍼센트 혹은 뭐 전고까지 십육 퍼센트 이렇게 지금 현재 열려있는 상태니까 바닥을, 어, 훼손하지 않고 잘 잡아주는지 오늘의 그 이런 그 저점 요런 것들을 잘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엑세스바이오는 관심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이제 나름 굉장히 저점입니다. 이전에 저점이 이제 여기 형성됐고, 그 다음 저점으로는 여기를 이제 이탈하지 않고 만 오천 원을 상당히 지금 지지해주면서 긴 시간 이 박스를 그려주면서 이렇게 움직였던 그, 그 주가 흐름입니다. 자, 밑으로 다시 많이 눌렀어요. 많이 눌렀지만 현재 그 많이 훅 누르고 난 뒤에 단봉의 캔들 세 개가 지금 여기 버텨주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이 자리를 뭐 이, 이 가격의 위치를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제 좀 굉장히 좀 약해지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어, 이 고점까지 이렇게 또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네. 만약에 이 자리를, 어, 이제 방향을 잡아서 윗방향으로 이제 돌린다면은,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어, 올려놓고 여기서 지금 이렇게 놀면서 다시 윗방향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여력을 지금 만들어 놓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상당히 많이 저점을 잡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깨진다기보다 위로 갈 가능성이 그래도 조금 더 현재로서 높은 그 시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 분봉인데요. 어, 이해를 돕고자 이제 단봉의 캔들들, 어, 짧은 그 매매하기에 어떤 스타일로 지금 주가가 흐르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자면은, 어, 대략 만 구천팔백 원, 뭐 바로 밑에서는 이제 요런 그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됐고, 자, 저점이 이제 나름 이렇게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저점이 이제 훼손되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이 저점까지 만약에 밀린다면 뭐 밀리는 자체를 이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어, 이 바닥을 충분히, 어, 충분히 나는 이 바닥을 확인했어, 혹은, 어, 이 자리라든지, 어, 확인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올리는 자리를 저는 좀 매매에 어, 가담을 해서 또 수익을 좀 낼 수 있도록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바이오스마트도 그 자가 진단키트 관련주로 지금 엮여 있습니다. 어, 충분히 이제 강하게 이제 들어 올리고, 네, 이 가격의 매물대에서 강하게 들어 올리고 난 뒤에, 자, 파동을 그리면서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어, 다행인 건 지금 저점의 바닥을 지금 잡아주고, 네, 이 자리를 살짝 지금 올려놓은 상태거든요. 네, 상한가 쳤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 상한가 치고 난 뒤에 이 주가 흐름이 한번 올리고 난 뒤에 쭉 이렇게 삼각의 수렴을 지금 만들어서 이 자리를 지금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가 이제 이탈 나오면은 이제 당분간 좀 이렇게 다시 들어 올리기에는 좀 차트가 깨진 자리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딱 들어 올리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N자 반등 뭐 이런 것들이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바이오스마트 이제 오 분봉인데, 어, 보통 이제 강하게 이제 그 거래가 들어오면서 올리고 그리고 눌리고 난 뒤에 이제 매매를 하면은 단기적으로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 이게 제가 이제 매매를 많이 주로 하는 그 스타일이고, 보시면 이런 애들은 굉장히 정직하게 밑으로 많이 눌러가지고 이런 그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어서 이렇게 주가를 돌려내는 요런 흐름을 나오면서 이제 강하게 올라갔거든요. 지금 현재 이제 오 분봉이라 그런지 뭐 삼 분봉이나 혹은 돌파할 때 이전 저 고점들을 바닥을 만들고 돌파할 때 나오는, 어, 뭐죠? 이 일 분봉상 혹은 삼 분봉상 봤을 때, 자, 돌파하고 살짝 눌림에서는 한번 매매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아침에 이제 장 시작할 때 이렇게, 이렇게 돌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바로 이제 잡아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이제 띄어야 되는데, 뭐 검색식 아니고서는 사실 이걸 잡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런 그 어, 문제는 있고, 자, 이것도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이만큼 강하게 뛰었어요. 자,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파동, 그 다음에 삼 차 파동을 그리는데 전고점 올리지 못하고 일단은 여기를 지금 뚫렸어요. 그죠? 보시면은 이제 계단식으로 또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계단식으로. 여기 뭐 살짝 뛰어 오르긴 했는데 요거는 뭐로 봐야 되나 글쎄요. 뭐 시간이 지나면 알겠지만 저는 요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어, 고점이 계속 떨어지고, 뭐 요거를 예를 들어서 추세를 보자면은 대략 이제 요런 추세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그 여기 딱딱 맞아 떨어지죠. 어, 요렇게 좀 떨어지는 애들이 좀 거-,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종목이 이 하락의 추세의 상단을 이제 돌파하면서 여기를 이제, 어, 돌파를 시도한다면, 여러 번 두드려 시도한다면 이 열려있는 공간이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고요. 만약에 이제 만약에 여기 이전에 이런 고점들이 이렇게 지금 형성되어 있는데, 자, 여기가 지금 강한 지지가 됐어요. 두 번 지지가 됐는데, 자, 여기가 이탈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밑에서 또 기다려야 되겠죠. 어디서? 대략 뭐 이런 자리나 혹은 이전에 많이 두드렸던 이런 그 바닥권 자리까지도 한번 이쯤에서 한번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때, 단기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빵 나올 때, 요럴 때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치료제 관련주로 생각한다면 역시 이제 일동제약이죠. 일동제약이 지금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대장주이기 때문에 매매를 이왕 할 거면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저의 이제 매매 기준상으로 이제 접근을 하자면은, 어, 이 종목은 지금은 조금 그 이쁘지 않은 그런 차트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 보시면은, 어, 대략 이제 요런 느낌이죠. 대략 요런 느낌인데, 자, 어디서 내가 수익을 잡으면 수익이 날 수 있을까요? 이런 자리에서 사-, 잡으면, 잡으면 수익이 날까요? 아니죠. 눌렀다가 쭉 떨어지다 단봉의 캔들이 잡아주잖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쭉 떨어져 단봉의 캔들이 잡아주다가, 네, 잡아주다가 이 단봉의 캔들의 이런 그 박스권을 이탈했다가 들어올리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서 잡는다 보다는 저라면은 이, 이 구간을 포기하면서 차라리 여기 상단, 여기 열려있는 구간을 매매해서 이십 퍼센트 열려있는 이 구간을 매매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올려냈습니다. 여기 이제 강한, 어, 저항 및 지지가 될 수 있는 자리인데, 올리고 난 뒤에 지금 하나, 두 개의 단봉에 그 음봉이 지금 나오면서 조금 흘러내리고 있는데, 여기서 곧바로 날아간다? 네, 물론 곧바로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자리를 돌파하고 이 전 고점까지 열려있는 이십 퍼센트 이 수익 구간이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자리인데, 지금은 좀 더 빠져야 되겠죠. 만약에 음봉이 하나 더 나와서 아예 음봉의 단봉의 캔들들이 이렇게 한번 나오고 난 뒤에 N자 반등이 나오는, 강하게 슈-, 그 슈팅이 나오는 요런 그, 어, 그 주가 흐름을 기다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생각 들어요. 거래가 폭발하면서 또 한번 강하게 올렸고, 지금 거래가 죽으면서 살금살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나오면은 훨씬 더 매매하기는, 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봅니다. 아, 분봉을 한번 볼게요. 분봉을 보니까 자, 강하게 들어 올렸다가 이만큼 눌렀습니다. 네, 이만큼 눌렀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한번 저점으로 한번 잡아놓고, 자, 다른, 다른 선들은 좀 헷갈리니까 좀 다 빼고요. 네. 자, 그리고 고점은 이제 여기 이제 형성이 시켰습니다. 어, 분위기상 곧바로 여기서 한번 날아갈 수도 있는 그런 중요한 그 박스권인데 살짝 이탈이 나왔어요. 근데 일봉상도 보셨지만 이탈 나왔다가 여기를 들어 올리고자 하는 세력의 흐름, 그, 주-, 그 주가 흐름들, 그걸 리드할 때는 자, 여기서 강하게 슈팅 나와서 막 확 올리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장중에 요 자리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대략 얼마죠? 네, 사만 삼천삼백 원 뭐 그 정도인데, 자, 여기를 강하게 이제 올리면은 여기 이 공간을 한번 저는 한번 접근해 볼까 하고, 만약에 눌러지면 여기까지 최소한 뭐 지금부터 한 구 퍼센트 정도는 좀 더 뺐다가 뭔가 여기서 한번 바닥을 한번 만들 수도 있지 않는가. 오히려 더 빼면은 저는 더 thank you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떨어지면서 눌러서 좀 이런 식으로 조금 횡보했다가 들어올리는 이런 흐름이 나와도 충분히 매매해볼 만하다. 일동제약은 대장주니까 항상 이제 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일동제약을 따라가고 있는, 어, 종목 중에는 역시 이제 그 현대바이오거든요. 현대바이오는 지금 분위기상으로 봤을 때는 여기 강한 매물대 지금 여기 근처이기 때문에 사실 매매하기는 별로 좋진 않습니다. 어, 상당히 좋지 않고, 어, 매물대를 맞고 다시 떨어지고 계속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요, 요 자리를 살짝 올려내서 요 박스 구간에서 지금 놀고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근데 거래가 조금 더, 어, 조금 더 이렇게 죽어가지고, 자, 좀 더 죽었다가 여기서 단봉의 캔들들을 여기서 빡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올려내는 요런 흐름을 좀 한번 기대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어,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아침에도 갭으로 막 뛰었다가 쭉 떨어지고, 그래서, 어, 갭으로 올리는 애들은 웬만하면 좀 그 지켜보고 난 뒤에 매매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고점 여기 형성시켰고요. 저점 여기 형성시키는 박스 구간입니다. 그러면은 딱 정답은 나오죠. 내가 여기서 얘가 날아간다? 뭐 선이 건질건질하더라도 이 박스의 상단에서 잡는 것보다는 박스의 하단에서 잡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 네, 이런 자리가 굉장히 좀 매력 있는 자리죠. 그래서 이 종목도 만약에 이제 이 자리가, 어, 또 바닥을 만들어주고, 바닥을 만들어주고 뭐 이렇게 만들어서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릴 때는 상당히 좀 열려있는 구간이거든요. 여기 이 종 고점까지 예를 들어서 뭐 팔 퍼센트나 뭐 짧게는 한 오, 육 퍼센트 정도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어, 관심을 좀 두고, 어, 접근을 좀 해볼까 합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네요. 살, 살금살금. 네, 밑은 잡아주고 있고 고점은 살금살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추세, 그리고 이 주, 어, 주가의 박스 구간 잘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먹는 치료제 중에 그 세종메디칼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니까 먹는 치료제 특허 출현 뭐 이틀 전에, 그런데 치료제 경쟁 심화 우려가 주가가 좀 급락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주가는 그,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이슈 통해서 이제 날아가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은 또 가격이 싸야지 또 좋은 매수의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강하게 슈팅 나오고 난 뒤에, 어, 긴 시간 동안 이런 박스 속에 지금 갇혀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자, 여기서 지금 더 이상 이탈이 나오지 않고 주가는 옆에서 계속 이제 기어가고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 만약에 이게 여기가 이제 저가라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서 한번 한번 뛰어보고자 하는 그 이런 그 뭐죠? 이런 세력들의 어떤 그, 어, 베팅이 있다면은 뭐 단기적으로도 이 이런 자리까지, 예, 단기적으로 이런 자리까지 여기서 뭐 슈팅이 나와서 돌파하면서부터 여기까지만 해도 무려 막 이십 몇 퍼센트 뭐 이렇게 열려 있는 구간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자리가 지지만 나온다면, 지지만 나오고 위로 이제 돌파가 나온다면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종메디칼 보니까 네, 상당히 지금 그 하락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삼십육 퍼센트 강하게 빼고 난 뒤에 지금 현재 이 구간, 네, 현재 이 구간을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저점에 올라가니까 아, 여기서 잡아야 되겠다, 여기서 반등 나오겠네, 잡아야지, 이거는 아니죠. 네, 저도 이제 차트를 많이 보고 주가 흐름들을 보면서 이제 매매를 하는데, 어, 이거는 충분히 깨질 수 있어요. 깨지고 난 뒤에 이 저점, 바로 직전 저점 이런 자리나 이쯤까지 한번 눌렀다 갈 수 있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좀 요런 분위기로 내려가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일자 뭐 이런 느낌으로 나는 이제 곧 올라갈 거야 해서 이런 자리를 돌파했을 시에는 단기적으로 바로 직전 이런 고점까지 열려있는 구간, 이런 것도 있고요. 만약에 이제 뭐 여기마저도 돌파가 나오면 일단은 헝 뚫려 있습니다. 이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박스를 그려가지고 이런 그 매물대를 만든 것도 아니고요. 그냥 쭉 눌러놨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제 올려낼 때는 어 나름 정고점스러운 자리까지 상당히 열려 있습니다. 네. 뭐 대략 삐쭉삐쭉 많이 한 자리까지, 이 자리까지 이제 많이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좀 매력이 있는 그런 그 지금 주가 위치다. 이제 이렇게 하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 해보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동동형이었습니다.